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자, 내 집 마련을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많은 꿈을 꾸고 또 준비도 하고 많이 이제 알아보시고 이런 분들이 이제 많으실 텐데, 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제, 아, 내 집 마련을 할 때 가장 선호하는, 아, 그런 이제 형태는 이제 아파트가 되겠죠. 예, 그래서 아파트가 거의 뭐, 아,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살고 싶어하는 그런, 아, 형태가 바로 이제 아파트가 되겠는데, 자, 서울의 이제 아파트는 지금 벌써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십사억대입니다. 그래서 전세가도 거의 육억대고, 어, 이런 상황이라 이제 수도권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또 알아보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 그 이면에는 이제 교통이 이제 점점 서울과, 아, 이제 접근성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 어, 또 시간적으로도 조금 빨라지고 있, 있는, 아, 이제 그런 교통망이, 어, 또 생성되고 있는 것도, 어, 이제 한몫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또 지티엑스가 이제 또 C까지만 해서, 어, 이제 개통이 된다고 하면, 아, 그 시점은 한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일 년 정도 될 텐데, 어, 이제 그 시기, 그 시기가 이제 되면은 굉장히 많은, 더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뭐 서-, 경기 이제 남부에서 이제 북부로 뭐 이동하는데 거의 뭐 한 시간 아, 정도면 되고, 서울 중심부까지 가는 데는 뭐 경기 남부에서 가든 겨울 경기 북부에서 가든 한 삼십 분 정도면은, 아, 서울 중심권까지도 갈 수 있는, 아, 그런 신세계가 이제 펼쳐지는, 아, 그런 시기가 점점, 어, 다가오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지티엑스 쪽으로 해서 그 라인 쪽으로 해서, 어, 집값도 많이 오르고 있는, 아, 그런 추세입니다. 아, 그래서 뭐 경기 남부의 뭐 동탄이나 뭐 이제 수원이나 뭐 과천, 아, 이런 곳에는 거의 뭐 서울에, 서울과 진배 없는, 아, 그런 또, 어, 매가가 또 형성이 되고 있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어, 최근에 이제 그 지티엑스 A가 이제 개통을 했던, 아, 이제 동탄 이제 수서랑 그다음에 이제, 아, 운정, 운정에서 서울역 가는 게, 아, 또 얼마 전에 이제 개통을 했죠. 그래서 굉장히, 어, 호감도가 이제 높아져서 이용객 수도 점점 점차적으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아, 그런 실정인데, 무엇보다, 어, 굉장히, 아, 그동안, 어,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아, 이제 서울과의 어, 굉장히 아주 거리를 짧게 느끼게, 느끼게 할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이제 광역철도가, 아, 또 체감을 직접 하니까, 아, 또 사람들은 이제 눈으로 직접, 어, 보고 또 이제 체험을 해봐야, 아, 이제 그걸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 굉장히, 아, 호감, 저, 이 지티엑스, 어, A에 대한, 아, 그런 만족도가 좀 높아, 아, 높은, 아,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아, 이제 운정에서 이제 서울역까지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는, 아, 이제 그런 상황이고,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지금 양주에 있는데, 이 양주에 또 이제 지티엑스씨가 아, 이제 덕정, 덕정에서 아, 이제 만약 출발을 하면은 삼성역까지 이십육 분이면 갑니다. 예, 여기 양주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아, 이제 전국 이제 인구, 어, 유입률, 아, 일 위 도시입니다. 일 위 도시. 그리고 이제 평균 연령대도, 아, 이제, 아, 서른여섯 살 이렇게 돼서, 아, 굉장히 젊은 이제 도시로 이제, 이제 탈바꿈하고 있는 양주가 되겠는데, 양주도 마찬가지로, 어, 서울 접근성이, 아, 점점 좋아지고, 어, 있기 때문에 그런 교통망이 잘 형성이, 아, 되기 때문에, 아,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신도시이기 때문에 또 이런 신도시의 깔끔함, 아, 뭐 이런 이런 부분들, 아, 또 서울과의 그런 접근성, 어, 이런 살기 좋은, 아, 그런 잘 이제 꾸며진, 아, 그런 도시의 삶에 이제 만족도가 이제 높아져서 그런 이제 소문으로 인해서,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양주로, 어, 점점 이제 몰려오고 있고, 아, 또 점점 이제 서울, 아까 언급했던 이제 서울 집값이, 아, 올라가는 상황에 있어서 또 양주로 이렇게, 어, 오는, 아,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지금 벌써 옥정은 이제 팔사 기준으로 해서 이제 오억대, 육억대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앞에 이제 옥정에 있는 한신더휴가 보이는데, 아, 지금 덕계, 아, 동에, 아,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지금 이제 분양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수도권에서는 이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이제 사억대로 해서 지금, 아, 이제 분양을 좀 하고 있고, 칠백이십사 세대, 아, 일곱 개 동 지하 사 층에서, 아, 지상 이십구 층에, 아, 그런 게 규모로 해서, 어, 지금 이제 토목공사 이제 땅 파고 있는 그런 공사를 이제 진행 중에 있고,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아, 입주 예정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양주도 점점 이제 서울 양주 고속도로가 뚫리면, 아, 여기 이제 대치동까지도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그런 고속도로가 지금, 아, 이제 이천삼십 년도 개통을 좀 앞두고 있고, 그다음에 지티엑스-C, 아, 아까 언급드렸던 지티엑스-C 또 이제 덕정에서, 어, 삼성까지 이십육 분이면 갈 수 있는, 아, 그런 곳이고, 어, 그래서 저희 그 이제 덕계역 한신더휴 이제 포레스트 같은 경우 또 셔틀버스도 운행을 하기 때문에, 아, 이제 아파트 정문에서, 어, 출발을 해서 덕계역까지 한 삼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또 추후에 이제 덕정역 지티엑스-C 뚫리면, 아, 그 코스로도 한 오 분 정도면, 아, 이동이 가능한, 아, 이제 그런, 아, 교통 편의가, 아, 까지 장착이 된, 아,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아, 또 계약 조건도 굉장히 지금, 아, 좋습니다. 자, 파격적인 계약 조건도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이 수도권으로 해서 아, 내 집 마련을 좀 꿈꾸고 있거나 또 이제 투자로 해서 뭐 시세 차익을 조금 노려보겠다, 아, 이런 이제 분들한테 딱 알맞은, 아, 그런 곳이 바로, 어, 덕계역 아, 한신더휴 포레스트이기 때문에, 아, 관련돼서 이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아, 이제 저한테 예약하고 오시면은, 아, 기본적으로 이제 제주도 여행 상품권, 아, 이제 상담만 받으셔도 드리고 있으니까, 아, 지금 바로, 어, 연락 주시고, 어, 상담, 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